안녕하십니까. 맑은 농장입니다. 아, 칠월 그리고 팔월 초에 자두 수확을 한다고 포도를 잘 돌보지 못하다가 예, 오늘 이제 포도 순따기 작업, 묘목, 삽목묘 순따기 작업을 합니다. 어, 여기에는 어, 미화희 낭만홍안, 어, 즉 이제 홍엔이라고도 하고요. 어, 그리고 미화희라고도 하는, 어, 미화희 낭만홍안이 주로, 어, 삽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퀸니나, 아, 비케이 시드리스, 뭐 여러 가지 한 십여 종, 제가 그 화면에, 에, 표기를 하겠습니다만, 아, 십수가지의 삽목묘가, 아, 식재되어 있습니다. 아, 삽목묘 식재 후에 순따기 작업을 세 번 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팔월 팔일이고요. 팔일 오늘 네 번째 순따기 작업을 하고, 어, 가을이 되기 전에 한 번 더 순따기 작업을, 에, 할 겁니다. 어, 순따기 작업은, 어, 너무 키가 크면 하단부에, 하단부에, 에, 눈이 다 틀릴 수가 있습니다. 눈이 틀릴 수가 있으면, 어, 묘목으로의 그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 키가 또 크면, 어, 관리에도 아주 뭐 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뭐 약치기도 어렵고, 어, 그래서 순따기 작업을 이렇게 합니다. 어, 또 순을 따면 밑에 가지만 굵어지고, 어, 뿌리나 이런 것들은 더 이상, 어, 자라지 못하게 하는, 어, 효과도 있습니다. 묘목이 뿌리가 너무 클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. 오늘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순따기 작업을 한다는, 어, 이야기를 담아 봤습니다. 여기가 순따기 작업, 저번에 순따기 작업을 한 곳입니다. 순따기 작업을 한 곳인데 여기 또 새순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를 과감하게 이렇게 따줍니다. 따서 버리고, 그리고 이 부분도 자랐는 것이 있으면 또 이렇게 과감하게 또 꺾어 줍니다. 꺾었습니다. 예, 이렇게 오늘 순따기 작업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 봤습니다. 요 묘목은, 어, 가을에 이제 분양할 분양 묘목입니다. 미화희를 중심으로 해서 퀸니나, 어, 이런 품목들을 분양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